네, 할렐루야. 네, 오늘은 먼저 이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갑자기 토요일부터 이 목감기가 와서 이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이런 적은 처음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당황스럽고 또 답답한 마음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죄송한 것은 이 부목사로서 이 담임 목사님의 사역을 잘 도와드리지 못함이 또 죄송한 것 같습니다. 또한 말씀을 전하는 제가 통로이기 때문에 이 프로의식을 가지고 잘 관리를 했어야 했는데 어제 관리를 잘 못한 김에 죄송합니다. 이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아서 오늘 새벽 설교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몰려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담임 목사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이 항암을 하시면서도 말씀을 전하셨었는데 이 목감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지 못한다는 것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또 찾았는데요. 그러다가 발견을 하였습니다. 원래 제 목소리의 톤으로 소리를 내면 소리가 잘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톤을 낮추고 천천히 한 문장 한 문장, 한 단어 한 단어 말씀을 드리다 보면 소리가 조금은 전해진다는 것을 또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느리지만 이렇게 한 단어 한 단어, 한 문장 한 문장으로 천천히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 부족하고 연약한 자를 통하여서 전해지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개똥벌레에게입니다. 어제 담임 목사님께서 이 설교 중에 어느 노래의 가사를 불러주셨습니다. 나는 반딧불이라는 노래였는데요. 이 노래의 첫 소절은 이러했습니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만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었죠. 그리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나는 눈부시니까. 저는 이 가사를 듣는데 정말 제 얘기 같았습니다. 제 이름은 성현입니다. 한자로 풀이하면 별성에 나타날 현입니다. 별이 나타났다. 거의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위인들이나 붙일 만한 이름입니다. 이름에서 나타났듯이 저는 저희 집안에서 굉장히 사랑과 관심을 받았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저희 아버지께서는 굉장히 열심히 살아갔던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버지를 존경합니다. 아버지께서는 무엇이든지 열심히 하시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강원도에 사셨던 저희 아버지께서는 대학교에 가셔서도 열심히 노력을 하셨고, 또 이 졸업하실 때 전체 수석을 하셔서 할아버지와 함께 청와대도 초청이 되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아버지께서 결혼을 하셔서 아들을 낳은 것입니다. 이 할아버지께서 얼마나 기대를 하셨겠습니까? 그래서 아버지 댁까지 따라왔던 이 족보에 있는 돌림자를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직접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너는 별이다. 별이 나타났다. 성현. 할아버지께서 살아계셨을 때에 저는 정말 제가 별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고 제가 중고등부 시절을 지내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나는 개똥벌레구나. 잘하는 것도 없고 외모도 또한 성격도 아무 매력도 없는 개똥벌레. 그리고 그 작은 빛마저도 내지 못하는 누가 봐도 쓸모없는 개똥벌레이구나. 이 중학교 내내 저는 이 하늘에 있는 별에서 또 떨어지는 별똥별로, 또 땅에 있는 개똥벌레로, 그것도 작은 빛마저도 내지 못하는 쓸모없는 개똥벌레로 점점 제 자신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자존감이 낮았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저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과 같이 저에게 이러한 말씀으로 감동을 주셨습니다. 성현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성현아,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지켜줄게. 내가 너를 인도해줄게. 걱정하지 마. 개똥벌레라도 괜찮단다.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계속 저에게 말씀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부터 점점 저는 믿기 시작했습니다. 아, 개똥벌레여도 괜찮구나. 나는 비록 개똥벌레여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에 괜찮구나.
개똥벌레와 같은 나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확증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개똥벌레와 같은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시기에 나를 위하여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저는 믿고 고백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괜찮습니다. 개똥벌레여도 괜찮습니다. 비록 지금은 빛이 나는 순간이 아닐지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윤복희 권사님께서 많은 노래를 부르셨었는데요. 그 중에 가장 대표하는 노래를 꼽으라면 여러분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윤복희 권사님이 간증을 할 때면 꼭 이 노래를 부르셨는데요. 사실 이 노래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 중에서, 이 노래 중에서 이 후렴 부분이 가장 저에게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너의 영원한 친구야. 일시적인 친구도 아니고 한 번뿐인 노래도 아니고 영원한 노래이고 영원한 친구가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의 영원한 기쁨이야. 이 땅에서 우리가 어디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이 어두운 시절 가운데, 어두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이고 영원한 친구이고 영원한 기쁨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단다. 저에게 빛이 나는 성도가 있을까 한번 질문을 해봤습니다. 저에게 빛이 나는 성도는 우리 교회에서 중고등부 아이들인 것 같습니다. 한 명 한 명 아이들을 바라보면 정말 빛이 납니다. 왜 이렇게 이 아이들을 좋아할까 라는 질문을 저에게도 한번 해봤습니다. 아마도 제 중고등부 시절이 생각나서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아닌 개똥벌레와 같은 저를 만나주시고 사랑하신다 말씀하셨듯이 하나님께서 이 친구들을 여전히 사랑하시고 계심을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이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하신다고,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고, 하나님께서 너를 빛나게 하실 것이라고 계속 외치고 있습니다. 그저께 위러브라는 찬양팀이 성남에 있는 선한목자 교회에서 찬양 집회를 하였습니다. 이 고등학교는 아직 시험 기간이어서 이 중학교 찬양팀 아이들을 데리고 찬양 집회에 다녀왔습니다. 이 정진학 전도사님께서 함께 인솔을 해주셨는데요. 만약에 이 아이들에게 찬양 집회가 어땠냐고 물어본다면 아마 이 아이들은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찬양 집회가 굉장히 길었어요. 왜냐하면 3시간짜리 찬양 집회였기 때문입니다. 저도 나름의 고충이 있었습니다. 이 한정된 인원만으로 찬양 집회를 갈 수 있었기 때문에 예매를 하는 고충이 있었습니다. 또한 한 명이 두 개의 티켓만을 예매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당시 심방을 함께 다녀오신 권사님과 또한 정집사님도 또한 전도사님도 함께 예약을 해주셨습니다. 이 아이들을 함께 데리고 다녀오면서 아이들의 집까지 데려다 주느라 교회에 도착하니 밤 12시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아이들에게 수고를 하고 또 아이들을 데리고 갔다 오면서 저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이 찬양 집회를 다녀오는 것이 아이들에게 어떠한 유익이 있을까? 이 고충을 다 감내하면서까지 꼭 그 시간에 그 장소에 이 아이들을 데려갈 필요가 있었을까? 그때 저에게 한 가지 답이 떠올랐습니다. 이 아이들을 이 찬양 집회에 무리하면서까지 데리고 갔다 온 이유는 이 아이들에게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을 이토록 찬양하는 젊은이들이 이 땅에 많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우리 중고등학교 아이들은 정말로 힘든 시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 때만 하더라도 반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교회를 다닌다는 아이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3 때만 하더라도 교회를 다니는 아이들이 반 아이들 30명 중에서 20명이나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이 청소년부의 전도율이 예수님을 믿는 아이들이, 죄송합니다. 이 중고등학교 아이들 중에서 예수님을 믿는 아이들이 딱 3%라고 합니다. 이 3%면 미전도 종족의 비율입니다. 이 중고등학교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내가 교회에 다닌다고 말하기가 정말 어려워졌습니다. 그러한 이 시대 속에서 아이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을 이토록 찬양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고, 너는 빛나고 있다고, 우리들은 하나님을 이렇게 힘차게 찬양할 수 있다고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아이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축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삶이 개똥벌레와 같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개똥벌레와 같을지라도 빛이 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믿고 사랑하시는 우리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에 괜찮습니다. 또 우리가 빛이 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빛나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이 빛을 전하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주여 세 번 뜨겁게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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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